저는 진짜로 이 고대 그리스 비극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그냥 제목부터가 어려워요. 약간 여러분 그리스 비극 3대 작가 이름 있잖아요. 에우리피데스.
또. <laughs>
몰라 이거를. 근데 이거 진짜로 질문에 나오잖아요. Q&A 때 그리스 비극 3대 작가 이름 누군지 아냐고.
그쵸, 그쵸.
이번에 뭐 메데이아를 준비를 했으면은 연기 딱 끝나고 나서 그리스 비극 3대 작가 누군지 알아요? 이러면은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이름들이 어려우니까 그냥 딱 보기에 너무 뭔가 어렵다라고 접근을 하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선뜻 메데이아라는 작품을 읽기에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저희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그리스 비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그러면 우선 그리스 비극의 시작부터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그리스 비극은 혹시 들어보셨나요? 디오니소스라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
디오누스 갈릭 소스 뭐 어려워.
<laughs> 소스 이름 아니고요.
디오니 디오
알잖아요. 알면서 괜히 이러시는 거예요. 디오니소스라는, 여러분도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수 있어요. 엄청 유명한 그런 신화 속의 인물이잖아요. 그래서 디오니소스는 술의 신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리스 사람들이 이 디오니소스를 기리는 제사를 항상 지냈어요. 축제의 신이기 때문에 엄청 신나게 축제를 벌였죠, 며칠간. 근데 이제 그 중에서 하이라이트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디오니소스 축제 기간 동안에 한 3일 정도 동안 벌어지는 그리스 비극 경연대회라는 게 있었어요.
아,
그 그리스 비극 경연대회가 바로 이 그리스 비극의 시작이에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리스 비극 3대 작가 하면 유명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쵸.
바로 아이스킬로스, 소포클레스, 또 이 메데이아를 집필한 에우리피데스라는 작가 3명인데요.
네.
이 작가 3명이 바로 이 그리스 비극 경연대회에서 많이 수상을 한 그런 작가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해진 그런 작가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리스 비극의 시작은 디오니소스 축제 기간에 열린 그리스 비극 경연대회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아, 그러면 그런 경연대회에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유래가 된 그리스 비극이 그런 거군요.
네네네. 그리스 비극의 그 유래가 그리스 비극 경연대회다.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아마 이런 거는 당연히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아마 질문도 안 하실 거긴 한데, 요런 거는 이제 좀 뭐라 해야 될까, 아주 조금 책을 읽었다, 혹은 이제 조금 이제 연극에, 서양 연극의 기초에 굉장히 좀 관심을 가지고 찾아본 사람들만 아마 요거를 캐치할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은 또 뭔가 괜히 가까워지는 느낌이 또 괜히 있어요. 저 지금 좀 조금 가까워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좀 파보고 싶고.
조금, 예, 조금 가까워진 것 같아요.
그럼 조금 더 가까워드리게 해드릴까요?
네. 네, 네네네네네.
<laughs> 그리스 비극의 특징에 대해서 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그리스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머리에 바르는 거요.
에?
<laughs> 뮤지컬이요.
뭘 말해? 아, 이거요?
그리스 하면 저는 아테네 뭐 이런 어떤 그런 신화 속의 인물들.
아테네. 바로 그거예요.
네.
그리스 하면 그리스 신화가 떠오르죠.
어, 네.
여러분 만화로 많이 보셨죠?
네.
그리스 신화 저도 옛날에 만화로 <laughs> 엄청 많이 읽었어요. 네.
저는 소설로 읽었습니다. 네.
전 만화로 읽었어요. 만화가 더 재밌죠, 여러분?
맞아요. 상상력이 그래서 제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 뭐 이런 어려워요.
<laughs> 신화를 바탕으로 재해석된 이야기들이 많아요.
음,
그리스 비극은 그리스 신화를 바탕으로 이 작가들이 그 그리스 신화에서 소재나 인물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차용해서 극으로 재구성해서 재해석해서 극을 쓴 그런 작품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아, 바탕을 두었구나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러나 신화와 다른 점은 뭐냐면 신화를 그대로 차용해온 것은 아니고 신화에서 소재나 인물들을 가지고 왔지만 이것들을 어떤 인간의 행동으로 인해서 비극적인 결말이 나타나는 그런 흐름으로 이 이야기를 썼다. 그게 그리스 비극의 특징 중에 하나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신화 자체, 이런 그리스 신화 자체를 픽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픽션에다가 또 한 번의 픽션이 가미가 되는 뭐 그런 건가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작가가 자기만의 그런 해석으로 이야기를 집어넣은 거죠, 거기에.
음. 아,
네. 인간들의 이야기를 더 집어넣어서 작품을 구성했다고 보시면 되고, 메데이아 같은 경우도 사실 그리스 신화에는 마녀로 나와요.
아,
메데이아를 아마 여러분 그 인터넷 <laughs> 검색창에 쳐보시면 그리스 신화의 마녀로 나오는 인물이라고 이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네. 음,
근데 이제 이 극 중에서는 마녀로 그려지진 않거든요.
네.
근데 이제 마녀인 인물이기 때문에 그것을 차용하다 보니까 이 인물이, 메데이아라는 인물이 조금 그런 어떤 주술적인 능력이나 아니면 신적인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그리고 또 굉장히 그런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잔혹한 짓도 서슴지 않는 그런 인물로 그려지는, 네, 그런 형식을 띱니다.
사실 그런 신화적인 인물들의 특성, 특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땐 굉장히 잔혹하고 무자비하고 뭔가 비인간적인 면인데 그러니까 사실 말이 되는 거네요.
네. 네, 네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비인간적인 면이니까. 어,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이제 근데 그 작가 에우리피데스라는 작가에 대해서도 좀 알아봐야 될 텐데 조금 생소한 이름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다른 작가, 3대 작가들에 비해서 3대 작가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조금 뭔가 생소하기도 하고 그의 작품이 트로이의 여인들 같은 경우는 제외하고 뭐 메데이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두 작가에 비해서 저희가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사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까요? 이 아이스킬로스랑 소포클레스에 비해서 에우리피데스가 <laughs> 상을 덜 받았어요.
네. 아, 상을 덜 받았어요?
에우리피데스는 4번 정도를 이제 수상을 했다고 저는 이제 알고 있어요.
네.
상대적으로는 어찌됐든 적은 숫자긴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로 뭐 수상하는 거의 횟수가 조금 중요할 수도 있지만은 너무 그 앞에 있는 두 명이 너무 많이 상을 받았으니까. 근데 에우리피데스 같은 경우는 수상 횟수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가지고 있는 작품의 힘이 그만큼 강력하다라고 저희가 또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에우리피데스는 사실 이건 완전 제 생각이긴 한데 에우리피데스의 특징 때문에 아마 입상을 좀 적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어떤 특징?
에우리피데스는 그의 전체적인 작품을 보면은 한 세 가지 정도의 이야기에 굉장히 많이 집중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종교랑 이제 여자랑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쓰고 있는데 이 세 가지에 대한 이 에우리피데스의 관점이 당시 기성세대와는 굉장히 달랐던 것 같아요.
네.
그때 당시에 그 아테네의 시민들은 여자한테 이제 선거권도 없고 이제 그랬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에우리피데스 메데이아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에우리피데스는 마치 이 사람이 여권 신장 운동을 하는 사람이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혹은 저도 처음에 이 작품 읽었을 때 뭐야? 에우리피데스 여자야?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여성의 입장을 많이 대변하고 그런 태도를 보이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종교나 아니면은 전쟁에 대한 것도 이제 그런 기성세대의 입장과는 조금 다른 뭔가 사회적인 이슈들, 당시 사회적인 이슈들에 대해서 많이 담고 있는 그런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되게 문제적인 작가로 이렇게 이름을 날렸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에우리피데스라고 하는 작가가 선택한 그 소재라고 할까요? 종교나 뭐 여성에 대한 인권 문제 다룬 것들 자체가 현대 시대에서도 굉장히 예민하고 심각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이 아니라 지금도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진짜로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 진짜 근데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 좀 궁금해져요.
아, 그래요?
네, 이제 좀 메데이아가 지겨워 솔직히 너무.
어, 어, 다행이다. 음.
나는 한예종에서 그냥 우리끼리니까 얘기해. 한예종에서 이런 거 고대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뭐 몰라. 죄송합니다. 자, <laughs> 속 시원하게 얘기 좀 할게요.
<laughs> 네. <laughs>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요?
재밌어. 메데이아 재밌어.
재밌어요? 아, 나만 재미없나? 만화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만화를 일단 보고. 자, 그럼 이제 저희가 아주 가볍고 간략하게 메데이아와 에우리피데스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봤는데 또 중요한 이야기가 있잖아요.
네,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더 있어요.
네, 네.